여러분께 먼저 질문 한 가지 드리고 시작할까 합니다. 여러분께 교육은 무엇입니까? 교육은 왜 필요한 거고 무엇을 위해서 교육이 필요하죠? 혹시 좀 말씀해 주실 분 계십니까? 제가 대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 질문하면 답이 없습니다. 여기는 학교 강의실 아니니까 <laughs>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 현대교육이 시작돼서는 우리 교육은 문맹을 벗어나게 하고 사회생활을 하는데 기초적인 소양교육을 시키는데 중점을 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교육을 해서 초등학교를 의무교육기관으로 지정했지 않습니까? 그 결과 우리나라 문맹률이 거의 1% 미만, 사실상 세계에서 가장 문맹률이 낮은 나라가 됐습니다. 그 성과가 무엇으로 나타났습니까? 우리의 빠른 고도 성장은 바로 이 교육의 성과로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환경은 훨씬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예측할 수 없는 미래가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육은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앞으로 빠르게 전개되는 이 미래에 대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저는 여기서 시작합니다. 저는 시골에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중학교 때는 약 1시간 이상을 걸어서 때로는 자전거를 타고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게 학교에서 끝나면 굉장히 늦은 밤에야 집에 도착하곤 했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많은 친구들이 돈이 없어서 또 다른 또 사정 때문에 학교를 부득이하게 떠나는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다짐을 했습니다.
기본의 교육인, 기본의 기본인 교육에 대해서 환경이 좀 어렵다고 해서, 그리고 새로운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적응할 수 있게 교육이 돼야 된다. 우리 학생들이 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교육을 받게 할 수는 없을까 하고 다짐하고 하려 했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는 저는 했습니다. 해왔습니다. 정부에서 근무했습니다. 또 정치활동을 했습니다. 대학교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특히 정치를 하고 정부에 있을 때는 많은 일을 했다고 저 스스로 자부합니다. 교육을 위해서 말씀이죠. 우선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유아교육과정 누구에게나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이 시기에 초등학교부터는 의무교육이라 다 같이 갈 수 있는데 유치원 과정을 누구는 가고 누구는 안 가서 초등학교 들어가자마자 그 가지 못한 아이들에게 상처가 되고 바로 학력 격차로 나타나는 현실 고쳐야 합니다. 그래서 유아교육에 대한 국가 책임을 주장하면서 누리과정을 설계하는데 제가 청와대 실장 때 주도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두 번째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부득이하게 취업을 해야 하는 우리 청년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대학을 가지 못한 게 큰 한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또 대학 공부를 해나갈 수 있도록 선취업 후진학 제도를 청와대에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교육문화수석하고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도 친구들을 많이 봤습니다만은 경제력 때문에 취업하고 대학을 못 가는 사람들, 공부하려고 뜻이 있는데도 못 가는 사람들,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는, 선진국 대한민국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누구나 다 대학 가서 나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취업해서 돈 벌어서 갚을 수 있도록 국가장학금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이건 제가 국회에 있을 때 기본적으로 설계를 해서 제가 청와대 근무하면서 확정해서 시행한 제도입니다.
이제 경기교육과 또 대한민국의 미래교육, 지금 이대로는 안 됩니다. 바꿔야 합니다. 제가 바꾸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 앞으로 변화해 나가는 이 예측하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 교육에서는 무엇을 가장 시급하게 또 반드시 해야 할까요? 할 일 많습니다. 왜? 이제 개인이 해결하게 하기는 어려운 지금 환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협력이 필요하고 많은 우리 사회의 역량들이 교육에 모아져야 이 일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이 일은 누가 잘할 수 있습니까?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잘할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교육계뿐만이 아니고 학교에서, 그리고 정부에서, 또 정치에서, 청와대에서 많은 일을 해왔고 저는 성과도 냈다고 자부합니다. 이제 우리 교육 바꿔야 하는데 어떻게 바꿀까요? 저는 경기 교육의 현실을, 어쩌면 우리 교육의 현실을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너무 획일적입니다. 또 편향적입니다. 그리고 현실에 안주하는 형입니다. 이러한 교육으로는 우리 아이들에게, 청년들에게 급변하는 미래에 제대로 된 삶을, 행복한 삶을 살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경기교육 바꿔나가겠습니다. 자율적인 교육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균형적인 교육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현실 안주형이 아닌 미래지향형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동안에 감히 말씀드리면 압도적인 이런 경험과 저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있을지 모를 여러 변화에 대한 경기 교육의 새로운 변화를 반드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앞으로 만드는 교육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아이들은 누구나 가질 수 없는 자기만의 천재성을 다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가장 잠재력이 크고 자기의 즐겁고 행복한 그런 길을 만들어 나가도록 해주는 것이 저는 교육의 첫 번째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자신이 만든 그 길을 높이 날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저의 교육은 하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하이는 네 가지로 구성됩니다. 첫째는 교육의 하이테크, 하이테크를 교육에 접목시키겠습니다. 여기에는 디지털 기초 역량이 필수입니다. AI 시대로 우리의 삶이 서서히 넘어가고 있습니다. AI가 모든 부문에 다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하이테크를 교육에 접목시켜서 앞으로 우리 교육을 더 높이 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러한 교육을 위해서 도내의 모든 학교의 교실은 스마트 교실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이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많은 연구와 실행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 경기도 교육연구원을 가칭 경기미래교육원으로 바꿔서 가칭 경기미래교육원에서는 DQAI 등 하이테크를 교육 현장에 접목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R&D 그리고 실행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토록 하겠습니다. 교육청 그리고 각급 교육지원청의 기능도 재정립되어야 합니다. 현장에서 많은 교육 관계자들을 접하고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소위 리스닝 투어를 그동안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선생님들 그리고 학교 현장에서 교육청과 교육지원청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우고 어쩌면은 거기에 주문에 응하느냐고 학생들 제대로 가르칠 준비를 하지 못한다 하고 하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현실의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경기교육청 또 교육지원청을 지시감독 중심에서 지원 서비스 기관으로 재정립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학생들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육은 그 학생들의 잠재력에 어떤 한계를 자꾸 씹어놓고 있습니다. 이 한계에 대한 파괴가 필요합니다. 아이들의 잠재력에 끝을 두지 않는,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그래서 결국은 한계를 파괴하는 교육으로 바꾸겠습니다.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 지속적인 진로 검사, 그리고 학교별, 학생별 그런 특색이 살아있는 창의 융합교육이 실시되도록 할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필요한 필수 소양을 공교육에서 책임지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교들이 요즘 마을로 지역으로 지역활동의 중심이 되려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사실은 그 부분이 계획처럼 되질 않는 것 같습니다. 혁신학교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취지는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학생도 또 거기에 근무하시는 교사분들도 또 그 지역의 학부모님을 비롯한 지역사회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사례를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혁신학교 지정되는 것 반대해서 반납한 사례도 들었습니다. 이제 이 마을 교육 공동체의 명목 속에서 지금 실시되고 있는 학교의 지역화에 대해서 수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일은 학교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학교와 지역사회가 이제 더 적극적인 협력을 모색해야 합니다. 지역사회의 학부모님들, 또 학부모님들 아니지만 아이들 교육에 많은 참여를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신 분들이 지역사회에 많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대학생들, 앞으로 DQ AI 교육하려면 저는 참여토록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역기업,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그렇게 하면서 중앙정부의 중앙정부 차원의 지원이 또 필수적으로 따라야 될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지역에만 머물지 않고 세계를 향해서 뻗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마을 교육 공동체를 이제 마을 차원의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런 취지를 담아서 글로컬 교육 공동체로 바꿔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까 모두에도 영상에서 보셨습니다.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이 망가지고 아이들이 스트레스로 자살을 하는 사례까지 생겨나는 게 우리 교육의 현장입니다. 교육은 왜 시킵니까? 행복하게 하려고 시키는 거죠. 학생이 행복한 교육 시키겠습니다. 우리 행복하려면 자신만 행복해서는 안 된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주위가 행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외계층, 또 특수교육, 학업 중단하는 이런 학생들 문제에 대해서 소홀히 하지 않고 보듬겠습니다. 학부모님들도 아이들이 행복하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이제 경기교육은 학부모도 행복한 교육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돌봄교실, 또 보육부담, 또 학부모님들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학교 현장에 연결시키고 학부모님들께서 행복하게 일과 우리 교육을 병행하면서 이제 아이들에게 일하는 동안에는 신경 쓰지 않고 일하실 수 있도록 여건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선생님들이 불행해서는 좋은 교육이 될 수 없습니다. 교사도 행복한 교육이 돼야 합니다. 교원 많은 지금 치료가 필요한 그런 사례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교원치유센터, 또 현장에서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교권이 제대로 서지 않는 사례가 너무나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거 균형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과 선생님들 사이에 서로 존중하고 존경할 수 있는 이러한 제도적 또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는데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역사회도 행복한 교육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학교 도서관, 또 체육관, 또 운동장, 또 음악당 이런 시설들이 지역사회 주민과 함께 학교가 공유하면서 더욱 지역사회에 학교가 좀 더 공동체적으로 연결되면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 임태희는 경기교육을 바꾸고-새롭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경기도에서 교육을 받은 학생들은 적어도 이런 기초 역량은 갖추게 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자율과 질서, 그리고 배려와 존중을 아는 기본이 바로선 사회인으로 교육시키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본적인 기초학습, 기초학력이죠. 그리고 디지털 역량, 그리고 문화, 예술, 체육 등 전인교육에 필요한 그러한 교육들이 골고루 실시돼서 적어도 의무교육을 이행하고 나온 학생이면 기초 역량이 튼튼하게 갖춘 그런 생활인으로 교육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교육이 대량 생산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 교육은 학생들의 잠재력에 맞추어서 다양한 가능성을 무한하게 열어주는 그런 교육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자기의 잠재력과 자기의 끼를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자신만의 길을 찾도록 하죠. 그 학생들이 찾은 길을 행복하게 날아갈 수 있도록 저는 그런 미래인으로, 그런 자기 주도적 기본 역량을 갖춘 자기 주도적 길을 가는 그런 미래인으로 교육시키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 역량이 바로 저 임태희가 꿈꾸는 경기 교육의 새로운 모습입니다. 이 지도 경기도 전도입니다. 이제 경기도는 대한민국, 특히 경기도 교육은 대한민국 교육의 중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그런 교육의 현장이 경기도는 모두 있습니다. 그리고 잠재력도 가장 크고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역량 또한 경기도가 가장 풍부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이제 경기도는 교육의 도가 돼야 합니다.
교육의 중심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경기도, 교육도 임태희가 바꿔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제가 3월부터 시작해서 학부모님들, 또 선생님들, 또 학교에 관련되는 분들을 만나 뵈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단어들이 그 현장에서 느낀 해결해야 된다고 저에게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입니다. 교육 격차가 큰데 어떻게 할 거냐? 서열화 문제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인성교육 시켜야 된다. 기초학력 너무 떨어지니 이게 좀 올려달라. 이제 사회 진출하는데 학교에서 배운 게 이제 취업하는데 필요한 학원 안 다녀도 좀 되게 그렇게 교육시킬 수 없느냐. 9시에 획일적인 등교 시간, 이것 좀 현장에 맞게 좀 유연하게 운영하게 해달라. 많습니다. 뭐 교육 소외, 교실 뭐 고쳐놔. 여기에 대한 답 준비했습니다. 제가 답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구체적으로 이 많은 요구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